있대요. 잠수부들 들어가지도 못하고 있대요.
그러니까 어머니가 이제 생각하시기로 이제 예, 그러니까 어머니가 파악하시기로 나가는 거랑 어머니가 이제 어머니가 보니까 파악하신 건 어떤 부분이 좀 다른 걸로 알고 계신가요?
생각이 아니에요. 생각이 아니에요. 아니요, 거기 엄마들 보도가 가정돼서 나가고 지금 여기서 이 정도면 거기는 앞질러서 나가는 거예요. 지금 하나도 되는 거 제가 어제 배 타고 나갔다 왔어요. 현장에 나갔다 왔는데 거기 잠수부 들어가는 사람들 들어갔다가 아무 그 장비가 없어가지고 들어갔다가 그냥 바로 나와요. 시간을 지체할 수 없으니까. 그러면은 민간인들이라도 들어가게 해야 되잖아요. 구조단한테. 저희 지금 그 현장에 있었어요. 저는. 민간인 구조단들 와가지고 그 구조단들이 난리 피워서 근데 위에서 허락을 안 해준대요. 못 들어가게. 엄마 아빠들 거기서 난리 내가지고 위에서 들어가라고 해서 그 사람들이 들어간 거예요. 엄마들 전부 다 용품 다 실어주고. 근데 거기에서 위에서 허락해줬다고. 지금 보도 나오는 거는 지금 이거 그대로 나갔는데 위에서 허락해줘서 들어갔다고. 엄마들이 난리 안 냈으면 그거 들어가 허락 안 해줬다고요. 우리가 난리 내고 민간 구조단들 난리 내서 합심해서 거기 들어간 거라고요.
어머니 혹시 그러면 언제 바다 나가셨던 게 언제 몇 시쯤 혹시 나가셨어요?
그제 나가고 어제 나가고 다 나갔어요. 다 나갔는데 첫날은 구조 작업 아예 저희한테 오보 나갔잖아요. 학생들 거의 지금 100% 구조했다고 저희한테 오보 나갔고 방송으로 나갔기 때문에 첫날은 구조 작업조차 애들 나오는 거 그것만 구조했다고요. 아무도 지금 거기 없었어요. 구조 배 안에 있는 사람들 밑바닥에 깔린 사람들 잠수부 들어오고 그거 아무것도 없었어요. 왜? 다 구조했다고 했으니까. 사람들 전부 다 마음 놓고 엄마 아빠들 전부 다 마음 놓고 있었다고요. 다 일단 학생들 다 먼저 구조했다고 했으니까. 근데 그때 없었고 그날 날도 좋았어요. 구조하려고 했으면 그날 만약에 이런 방송 안 나갔으면 그날 전부 다 했을 거야. 구조 지금의 80%는 구조 다 했을 거예요. 날도 좋았고 물도 잔잔했고. 근데 그 오보 때문에 사람들 거기에서 지금 빠져나오는 사람들 구조하고 잠수부들 투입 하나도 안 했어요. 첫날. 둘째 날 날씨 기상 그렇게 악화됐을 때 그때 오보라는 거 다 알고 엄마 아빠들 다 일어나고 그때 잠수부 투입해서 날 안 좋다고 지금 핑계 대가면서 무슨 소용이 있냐고요. 무슨 소용이냐고요. 엄마 안심시키려고 학교에서 그러면 거의 다 문자나 보냈었고 무슨 소용이 있냐고요. 그리고 지금 방송 나가는 것도 전부 다 거짓말로 다 나가고 있고 우리 지금 여기서 엄마 아빠들 다 연결하고 있잖아요. 항하고 전화 다 연결하면서 지금 실시간 거기서 다 듣고 있는데 거기에 식당 칸에 들어갔다고 아까 몇 시에 12시인지 몇 시에 식당 칸 들어가는 거 성공했다고 지금 나왔잖아요. 엄마 아빠하고 연결했을 때 거기에 식당 칸 들어가지도 못했대요. 들어가지도 못했고 거기 에어도 주입 못했고 저희는 지금 실시간으로 그 엄마 아빠랑 지금 통화하고 있어요.
12시에 어머니 그럼 연락 받으셨을 때 이제 해경에서는 뭐 10시 한 50분쯤부터 거기 들어갔다 이제 뭐 이렇게 이야기했는데
시간을 저 기억을 잘 못하겠어요. 방송 그렇게 나갔는데 확인해 보니까 그 시간에 아직 거기 들어가지도 못했고 에어는 지금 하려고 하고 있고 근데 지금 거기는 성공했다고 들어가는데 성공에 진입하는데 성공했다고 나온 거예요.
그거 무슨 상황이에요? 국민들 다 그거 보고 있잖아요. 박근혜 대통령이 그거 보고 있잖아요. 거기에 다 지금 다 보도 지금 그대로 보고받고 있는 거잖아요. 제가 지금 답답한 건 그거 따질 게 아니라 보고하고 이거 발 필요 없어요. 자, 아까 부탁한 게 박근혜 대통령님 연락해달라고. 저희 어제 오셨나요?
어제요.
어제 저희 지금 다 동요해가지고 대통령님 날라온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지금 날라오는데 애들 다 죽는데요. 박근혜 대통령 여기 오면 애들 다 죽는데요. 그러면 연결해달라는 거예요. 연결해서 지금 이거 전부 다 거짓말이고 저희 하는 말 듣고 와서 확인을 하든지 와서 직접 봐가면서 해달라는 거예요. 그 사람들 보고하는 거 뭔 소용이 있어요. 전부 다 거짓말로 다 하는데 지금 나가는 거 전부 다 거짓말. 저 사람들 무서워서 말도 못해요. 전화도 못해요. 니들이 못하면 우리 위에 사람들 해달라. 장관이고 뭐시고 다 해달라. 할 수 있는 사람한테 해달라. 아무도 지금 거 위에 전화 한 번 못하고 있어요. 저러고 서 있잖아요. 저러고 서 있는다고요. 지금 어떻게 하라고요? 우리 애들 지금 살아있는 애들이라도 살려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하라고. 이러고 있으면 시간 때워서 나중에 뭐 하자는 건데요.
조용한 시체.
지금 이거 시간 때우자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. 왜 연결 못해요? 왜 연결 못하냐고요. 그게 대통령이에요? 대통령이에요? 지금 이런 급박한 상황에 어제 와가지고 그런 인터뷰하고 가시고 나서 그게 지금 이렇게 보고받고 있는 게 대통령이냐고요. 사과하면 뭐해요? 내 애기는 다 죽고 있는데 사과하면 뭐하냐고요. 다 필요 없어요. 현황 보고 저런 거 다 필요 없어요. 사람 몇 명 죽고 인원수 파악 다 필요 없다고요. 다 거짓말이에요. 다 거짓말이라고요. 승선 인원조차도 제대로 파악 못해가지고 지금 틀려가지고 나오는데 사망자 수고 생존자 수 그게 지금 파악이 뭔 소용이 있냐고요. 누가 살았고 누가 죽은 게 뭔 소용이 있냐고요. 오라고요. 박근혜 대통령이 와서 지금 아무도 우리 지금 일반인들 그 사람하고 연락하려는 게 이렇게 힘들어요. 이런 상황, 이런 급박한 상황에 연락하는 게 이렇게 힘들어요. 왜 그거 못해요? 그 사람들 왜 못해요? 장관들 왜 못하냐고요? 전화 한 번 해달라는 게 왜 못하냐? 연결만 해달라잖아요. 자기네들 지금 겁나서 못하는 거잖아. 어? 지금 보고가 어떻게 들어가니? 뉴스에 나가는 그대로 들어갈 거 아니에요. 박근혜 대통령 듣는 게 그걸 거 아니에요. 어? 지금 자기네들 겁나서 지금 못하는 거잖아. 그 뉴스는 왜 보내는데? 국민들이 그거 알아서 뭐 하는데 지금? 엄마 마음, 아빠 마음, 지금 여기 있는 엄마 아빠 마음도 이해 못 해주고 받아들이지도 못 해주고 해달라는 거 못 해주는데 국민들 마음이 뭐가 중요하냐고요 지금.
어머니, 어머니 그럼 이제 연결이 된다 그러면 제일 먼저 우선적으로 요구드리고 싶은 게 어떤 거?
제가 다 말할 수 있어요. 저 정말 다 말할 수 있어요. 지금 이 상태로 그대로 똑같이 저 할 수 있어요.
지금까지 어쨌든 빨리 이제 요구하는 상황에서 빨리 진행되는 상황에서 해야 되는데, 아니, 네네.
지금 거기에 애들이 살아있다잖아요. 아까 무슨 누구 잠수, 민간인 잠수부 누구예요 이름?
민간. 근데 그 여자분은 조금 문제가 있어가지고 또 그 사람이 이제 자기도 이제 거의 뭐 인터넷에서 보고 들은 이야기를 마치 자기가 들은 것처럼 이야기를 해서 그 방송사에서 잘못했다고 또 사과 방송도 하고 이랬거든요.
왜 문제가 있어요?
홍가혜 씨.
네.
저는요 언론도 못 믿는 게요.
언론도 못 믿는 게요. 지금 저희가 페이스북에 실시간으로 다 올리고 있는데 그게 지금 2초도 안 돼서 사라지고 있어요. 그게 중간에서 누가 막는 건지 모르겠어요. 지금 저희 이거 지금 동영상 애들한테 실시간으로 다 찍어서 다 지금 퍼뜨리라고, 이 상황 그대로 찍어서 퍼뜨리라고 올리고 있는데 그게 2초도 안 돼서 사라지고 있어요. 못 믿어요, 저. 그거 못 믿는다고요. 그 사람이 하고 싶은 말 해가지고 잠수부가 그 사람이 사과 방송이요? 그걸 누가 믿어요? 시켜서 한 건지 강압에 의해서 한 건지 누가 믿어요? 지금 이거 페이스북 하나 올라가는 것도 자기네들이 알아서 다 삭제하는데.
혹시 우리 다른 선생님 그 페이스북에 이제 뭐 올라가서 뭐 이렇게 사라진다는 거 저희한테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?
그리고 아까 2초 만에 사라졌다고.
아니, 저는 그게 아니라 그거는 아까 전에 관계자분들이 말씀을 하셨습니다.
아까 그 아가씨
전문가들이 그거를 판단해서 예,
제가 데려올게요.
학부모 데리고 와요.
지우든가 아니면 뭐 하든가 전문가들이 분명히 관계자분들이 그랬어요. 판단해서 올리든가 말든가 자기들이 한다고요. 그걸 전문가들이 판단할 게 아니잖아요.
그리고 저
왜? 개인 사생활 다 침해버려.
첫날부터 거기 바닷가 다 들어가 있었는데요. 들어갔다 나오고 그 다음날 또 들어갔다 나오고 했는데요. 답답한 게 뭔지 아세요? 바닷가에서는 핸드폰 안 터져요. 제가 거기서 통화를 하려고 해도 핸드폰이 안 터져요. 근데 거기에 일하는 지금 전부 다 핸드폰 왜 무전기 사용 안 해요? 지금 119 구조대들도 지금 일반인들 환자 싣고 가면서도 무전기 다 쓰는데 이 핸드폰 지금 자기네 말로 통화하면서도 핸드폰 안 받아라서 안 터진다고 말해가면서도 핸드폰으로 하고 있어요. 무전기 왜 사용 안 해요? 무전기 왜 사용 안 하냐고요. 자기네들도 핸드폰 안 터진다는 거 알면서 왜 무전기 안 사용하고 핸드폰으로 통화하냐고요.
멀어서 그런다는 건 다 핑계입니다. 여 있는 사람들 다 군대 갔다 온 사람들이거든요.
제가 이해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요. 바닷가 나가 봤더니 파도가 세고 저도 이해할 수 있어요. 잠수부들이 깊이까지 들어가서 시간을 버틴다는 거 저도 이해할 수 있어요. 못 버티고 나온다는 거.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민간인 해경들은 자기네들이 특수 장비, 거기에 들어갈 수 있는 장비를 구비를 하고 들어간 것도 아니고 민간인들이 그 구비를 다 해가지고 왔으면 그 사람들이라도 먼저 들어가게 해야 되는 거잖아요. 보고고 승인이 뭐가 필요해요? 허락이 뭐가 필요하냐고요. 들어오는 대로 들어가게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. 뭐가 체계가 필요해요. 지금 애들이 죽어가는데.
어머님 같이 나가셨을 때 그러면 민간 잠수부들이 들어가겠다 그랬는데 해경에서 안 된다 그래요?
안 된다고 했어요. 제가 거기 있었어요. 민간인 그 잠수부가 와서 왜 안 들어가냐고. 그랬더니 위에서 허락을 안 해준대요. 위에서 허락을 안 해서 못 들어가고 있다고. 거기 입구는 기자들 취재하고 방송차로 거기 입구는 다 막혀 있고 그 사람들 장비차 들어올 수가 없어가지고 차 빼라고 그렇게 해가지고 들어와가지고 거기서 허락 못 해주니까 못 실는다고. 엄마 아빠들 다 일어나가지고
아예 짐을 배에 짐을 못 실게.
그 배에 짐을 못